아, 이제 우리는 이 아름다운 도시를 또 떠나 문나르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아침에 밥도 먹고 잘 쉬다가 이제 문나르 가는데 진짜 떠나기가 아까울 정도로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평화롭고 조용하고 시원하고 뭐 부족함이 없어.
어.
근데 식재료가 조금 부족한데 식재료가 <laughs> 그치?
예.
그래도 뭐 그 살 데가 없어서 뭐 먹을 게 사는 슈퍼마다 그 파는 게 없어요.
살 데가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좀 그게 그랬었는데 어쨌든 일 박에 팔천삼백 원 정도로 있었어요, 저희가.
예. 사박했는데
사 박을 하고 있었는데 일 박은 무료로 해줬고요.
어쨌든 통틀어서 이천 루피를 줬거든요.
<laughs> 통틀어서 이천 루피.
그러니까 그걸 나, 나누기 사니까 팔천삼백 원.
그래서 예, 삼, 팔천삼백 원이 나왔어요, 하루에. 하루에 팔천삼백 원이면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커피 그 작은 거, 작은 사이즈 두 잔 마셔도 만 원 나왔거든요.
음.
<laughs> 그 만 원보다 더 싼 거예요, 지금 이 커피값보다도.
그러니까 주인이 배려를 많이 해줬지.
어, 아. 그러니까 배려를 참 많이 해주셨지.
아,
우리가 멀리서 왔다고 차를 가지고 여기까지 오셨다고 참 신기해하면서 자기도 그렇게 하는 게 꿈이라면서 그러면서 자기도 여행자니까 우리한테 그런 조금 뭐 이렇게 혜택을 주고 싶다고 어 그래 그런 의미를 말을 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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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더니 야, 진짜 이렇게 대폭적인 지지를 받아 <laughs> 정말 저렴하게 잘 편하게 쉬었다가 갑니다.
아, 아, 쌍카 thank you.
예.
<laughs>
<laughs> Thank you, 쌍카 thank you야.
아,
<laughs> 외국 사람인데 자전거 여행자입니다. 이 힘든 길을 어 커플이구나.
어, 그래.
오, 조심히 앞에 보세요, 당신은. 어허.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화이팅! <laughs>
<laughs> 그러게. 이 더위에 이 고개를 얼마나 더 힘들게 저어야 되는데 저 자전거 아유 해본 사람만 알지.
그러니까.
<laughs> 저기 얼마나 다리가 찢어지는지 근육이. 아. 순례자가 이렇게 또 산길을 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저렇게 저런 복장으로 이 산길을 넘는 사람을 많이 봤거든요. 지금 저기 또 오고 계시는데 어, 저쪽에도 이, 이 복장으로 위에는 분홍색, 밑에는 나- 저기 뭐 그 초록색으로 이렇게 입고 이렇게 산을 넘으면서 순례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네 서로. 야, 색깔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아,
초록초록하니.
이 골짜기 밑으로 점 차마시거든.
음.
예.
여기 문나르 도착했습니다.
왼쪽에 집자 쫙 있었는데, 예.
어, 이게 집차가 쫙 있는데 이게 투어용인가 봐요.
그런가 봐.
똑같은 투- 집차가 어,
우리 어디 들어가? 바로 가자.
어,
똑같은 집차가 여러 대 있었는데.
저쪽에는 저거 쫙 있네 또.
아, 저 툭툭이 같은 거? 어.
저기, 어, 쫙 있고 제법 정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고.
이거는 좀 공산당기입니까, 이게? <laughs> 어.
이거 어, 공산당기입니다.
어, 그, 어, 어, 어,
위에 그 이 갈고리 모양 있죠. 왜 공산당기가 여기 있느냐? 그 인도는 그거에 주정부가 있고 중앙정부가 있잖아, 그지?
음, 음,
그 여기 주에 관한 거는 주정부가 또 따로 선거를 해서 뽑고 하자, 하, 하거든요, 미국처럼.
어, 어,
근데 이게 공산당이 집권했대요, 여기에. 인기가 있답니다.
어, 어, 공산당이 집권했는데 되게 지, 어, 국민 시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케랄라주가 공산 집, 어, 정권 <laughs> 집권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아, 여기 지금 문나르 시내 왔는데, 그지?
예. 아유, 복잡합니다.
어, 근데 큰 도시는 아닌가 보다.
차하고 사람하고 뭐 아주 큰 도시는 아니야, 여기가.
어, 그러게.
오, 저긴 뭐야?
우리 왼쪽, 여기 시장이네, 옆에는.
어, 시장이고 저 앞에는 또 저봐, 그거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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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힌두교 아니고 십자가잖아.
그래, 성당이 있네.
성당이야, 성당. 어, 어, 어.
이쪽엔 카톨릭 신자들이 뭐 많다고 했죠, 이쪽에, 그지? 아주 카톨릭 신자들이 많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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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케랄라주가 캐토릭이 많아. 이십 퍼센트 이상이 카톨릭.
아,
어, 어, 제법 거리가 그래도 활발합니다, 그지?
음, 깨끗하기도 하고, 그 큰 도시 안 치, 어, 친거 아니고는, 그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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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뭐 만드는 데인가 봐.
괜찮은데?
장미정원에 왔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주위에 상가도 많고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laughs> 어, 오십 루피 입장료가 있습니다. 입장료를 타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많다.
문나르, 문나르 로, 로즈 가든에 왔습니다. 여기는 외국인이 안 오는지 현지인 요금만 있고 외국인 요금이 없네, 처음으로. 응. 그래서 저렴하고 좋네. 이렇게 해야지. 아유.
어, 이쁜데?
어, 꽃이 예쁘다.
그지?
응, 이게 장미야? 장미 같지 않은데, 이거는? 맞아?
장미네?
이게 그 장미 아닌데, 이거는?
장미 아니네?
음.
어, 잘 들어왔다.
어, 인디아 아잘레. 아, 인디안 아잘레라는 꽃이래.
앞에 봐봐.
어, 어, 꽃이 참 다양하고 예쁜 꽃이 많네요.
와, 그러니까.
어, 꽃송이가 엄청 크네.
응.
아니, 무슨 정원이 무슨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
다니기 힘들게. 다니기 힘들게 만들어.
그러니까 다니기 힘들게 해놨네. 계단식으로 해놓은 정원이 어딨어. <laughs> 어, 장미 있네.
저 장미도 있다. 아, 여기
어, 여기 이월에도 장미가 피는구나. 따, 따뜻하니까, 그치?
장미 많다.
그래서 로즈가든 맞나 보다.
그렇네.
아, 문나르 로즈가든 맞습니다. <laughs> 장미가 많이 폈네요. 저기 다 장미네요. 이, 이, 여기도 그렇고.
어.
아. 저기 다 장미입니다.
장미가 제법 많다.
그러니까 장미가 다 여기 장미잖아.
어.
그치? 향이 난다.
장미 향이.
어, 장미 향이 나고 있어. 음, 진하다. 향수 뿌린 것처럼 장미 향이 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우리가 한창 겨울인데 여기는 뭐 겨울 같은 느낌은 전혀 없다, 그지?
여름이야, 여름.
<laughs> 완전 여름이 장미도 피어 있고.
응.
요 색깔 요것도 이쁘다, 그죠?
어.
참 요거 이렇게 햇빛을 받아가 반짝반짝하게 이쁩니다.
아, 여기도 이쁘네, 꽃이. 끝났습니다. 끝나.
너무 규모가 너무 작다.
너무 작다, 진짜. 이야. 이게 산이라서 뭐가 잘 안 나와서 이렇게 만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무슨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무슨 정원이 일어나 했더니
어. 그러니까. 어. 뭐 그럴듯한데
그럴듯한 <laughs> 아, 아름, 아, 아주 이쁘진 않았습니다.
아주 <laughs> 아주 이쁜 데는 없습니다.
저 프랑스 여성분들도 조금 실망한 얼굴이야. <laughs> 응.
그래, 약간 실망. 아, 우리도 코코넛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래, 저, 인도에 와서는 처음인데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잘 익은 거는 칠십, 덜 익은 거는 육십이라 했나?
응.
네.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옥수수도 하나 삽니다. 삶은 옥수수 하나 오십입니다. 오십 루피. 아까 코코넛은 칠십이제. 음.
어, 솔트, 솔트. 마살, 마살라는 싫지?
솔트. 어.
응. 별로야? 맛이 없어?
음, 뭐, 먹을만 합니다.
그게 우리나라 찰옥수수 같이 생겼는데 그건 아닌가 봐?
음, 음. 찰옥수수 아니야.
아니야?
음,
음, 버석버석한 느낌이 느낌 당신 씹는 게.
음. 그러니까, 음, 그거려.
음, 아이, 찰옥수수야 맛있는데.
음.
강원도 찰옥수수가 그립습니다.
쫀득한 맛은 없어.
그러겠어. 보니까 당신은 서걱서걱한 느낌이야.
음, 음.
저희는 문나르 로즈가든에서 나가는데, 와, 이제 들어오는 차도 엄청 많고요. 나가는 차, 들어오는 차 때문에 정체가 일어나네요, 여기도요. 여기 다 먹을 것들이고, 여기 다 상가들입니다. 먹을 거. 관광지 나름 여기 <laughs> 현지인들한테는 엄청 많이 오네요.
지금 우리는 고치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길 가다가 우리 이렇게 아침에 해놓은 밥과 카레.
어, 음, 카레라이스를 밥 먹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아무 데서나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좋다. 지금 두 시라서 점심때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가다가 시원하게 차 세워놓고 <laughs> 에어컨 켜놓고 이렇게 그늘에서 밥 먹고 있습니다.
음. 에어컨 켜놓고 그냥 먹습니다. 음,
음, 이게 차박여행이 내 차 타고 세계여행의 매력이지 뭐.
음.
장점이고. 음.
거의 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문나르 오늘 숙소에서 출발해 가지고 문나르 들렀다가 이게 코치로 내려왔거든요.
음.
이 코치는 바닷가니까 뭐 해발이 거의 없죠.
음.
그러니까 계속 내려오는 산길이었는데 지금 이제 평길이 되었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삼십오 도입니다. 더, 더위가. 거기서는 이십오 도였는데.
아, 그러니까요.
이십, 음.
그러니까 이제 또 차박이 또 힘들어지는 그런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거기서는 차박해서도 충분히 됐는데.
예. 그러니까 저녁에 뭐 자는데 아무 이상 없지.
어.
낮에는 뭐 햇빛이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좀 뜨거운데, 그지?
음. 음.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밤에도 시원하지가 않으면 차에서 잘 수가 없잖아, 그지?
아. 그래, 덥다.
어, 오늘 한번 겪어보고, 어, 안 되면 내일부터는 숙소를 미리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집들이 왜 이렇게 좋아 다. 정말 집들이 좋아요. 고급 주택, 고급 저택인데 완전.
별장촌인가 뭐.
음. 잘 사는 사람들 별장촌인지 정말 집들이 대저택이네. 아주 그냥 너무 잘 지어놨네. 이게 뭡니까?
이건 뭘 이렇게 장식을 해놨을까요? 예, 옆에 밤에 불도 오도록 해놨는데, 이제
그러게. 그러니까 어. 이거 부처님 오신 날이야?
<laughs> 뭐 장식을 막 해놨습니다.
어.
네.
어, 이건 학교고 저 뒤에는 여기 성당이 있습니다. 여기 오니까 성당이 성당이 많아요, 확실히.
오, 성당 크다. 그제?
예, 남쪽에는 성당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직.
어. 어.
야, 남부 오니까 확실히 좀 뭔가가 아, 정돈된 느낌이고 안정적이고 뭐 물자도 풍부한 느낌도 들고요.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뭐 북, 북쪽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일을 한다고? 여기 막 마켓 막 마켓에도 막 뭐가 물자가 많잖아.
이게 남부가 인구가 좀 적어요. 여기가 애도 좀 적게 낳고, 그래서 인구는 여기 남부 삼개주가 인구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생산되는 그
음, 음, 음.
좌회전입니다.
총액은 인도의 사십 퍼센트라고 하더라고.
총생산량이, 음, 자 저쪽으로, 어, 어,
어, 저 저쪽으로. 그러니까 상당히 생산성이 높은 게 잘 사는 게지, 그지?
어.
예.
그러니까 여기가 워낙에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어 복지도 잘 되고 해서 유아 사망률도 적다고 여기가, 그지?
음, 그럴게.
이쪽에 이쪽은 많은데 반대로 여기는 유아 사망률도 적고 그만큼 복지가 잘 돼 있고 잘 됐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음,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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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특히 이제 그 케랄라, 여기 케랄라 주잖아, 그지? 케랄라 주에서는 이게 공산당이 집권을 했다 하더라고.
응, 응,
여기 공산당도 있어요. 그 당 중에. 그리고 공산당이 집권하면 아무래도 사회주의적인, 공산주의적인 그런 정책을 펼 거 아니야, 그지?
음, 음,
그래서 급식도, 학교 급식도 무료로 해준대. 그러니까 여기서 중앙정부에서 처음에 막 그걸 반대를 하고 놀랬대.
음, 음,
아니, 그걸 밥을 갖다가 공짜로 주가 되느냐 막 이러는데, 여기서는 아, 우리가 하겠다는데 뭘 그러냐 하고 했대.
음, <laughs> 응,
그런데 그게 훨씬 더 뭐야, 선순환이 되는 거야.
응,
밥을 주니까 애들 학교도 많이 오고 교육을 많이 시키니까 양질의 뭐야, 어, 노동력을 또 배출하고 선순환이 돼가 더 잘 살아진다.
그렇지. 응, 그렇지. 응, 응,
어, 그래서 북쪽 사람들이 약간 질투도 하고, 어, 그렇다 하더라고.
응, 그러니까.
예. 여기가 그래 소득이 좀 북쪽보다 높아요.
응. 진짜 딱 봐도 느낌으로 봐도 아, 훨씬 잘 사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음, 음,
오면서 계속 보면서 와, 이 우리가 알았던 인도가 아닌 것 같은 느낌?
음, 음,
여태까지 봤던 인도하고는 틀렸습니다.
음.
응,
그러니까 정치적이고 뭐 이런 문화적이고 이런 중심지는 북쪽입니다.
응, 그렇지.
인구도 많고, 예.
응,
그런데 경제적으로 어, 남부는 좀 더 부유하다.
응, 음,
어, 그렇게.
음,
이 사람들이 또 여행을 하면 남부가 훨씬 더 순하고 좀 더 거리도 깨끗하고 그래서 남부 여행이 훨씬 쉽습니다.
음, 음, 음,
북쪽으로 올라가면 막 거리도 지저분하고 복잡하고 또 사람들도 뭐야 막 뭘 돈 조금이라도 돈 더 벌라고 막 어, 억세고 바가지도 씌우려 하고 막 이러는데 여기 사람들은 훨씬 그것보다 순합니다.
음, 음, 좀 억세요, 억쇼. 어, 어, 음.
예.
약간 스리랑카 사람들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
그런 그런 느낌이죠.
어, 어.
예.
그리고 진짜 여기 거리도 너무 깨끗해. 요-
오, 지금 이 쓰레기 그리 많이 없잖아.
그러니까 쓰레기도 없고 너무 깨끗한 거야.
어, 음,
그리고 집도 너무 좋은 것도 너무 많고.
음,
그 좀, 아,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그런데다가 뭐 이렇게 물건 파는 거 보니까 물자도 되게 풍부한 느낌도 들고.
음, 음.
그, 음, 음,
아직 여기는 뭐 시내도 아니거든. 예, 코치 아직 사십 킬로미터 남았지.
음.
여기는 그냥 작은 변두리고 작은 도시 시골인데, 어,
그러니까 작은 변두리인데도 이 정도면 짜- 짜- 여태까지 우리가 올 때 큰 도시 말고 작은 도시들은 다 엉망진창 와장창창이었잖아.
그렇지. 좀,
그런데 여기는 작은 도시고 이름도 없는 도시인데도 이렇게 잘 관리가 됐다면, 그지?
음, 좀 그런 게 있어, 확실히.
응. 코치 수로가 보이네요.
이쪽에 전부 옛날에 강이 한 사십 개가 내려온대. 작은 강들이.
어, 어,
그 강을 갖다 연결시키고 이래가지고 수로를 만들었어.
어, 어, 어.
일종의 우리 보면 운하라고 해야 되나?
운하 같은 걸, 어,
어, 그 수로를 만들어 가지고 옛날에 저 바닷가에는 이 교역을 많이 했는데 태풍이나 이 풍랑이 심하잖아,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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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당히 힘들어 가지고 사고가 많이 나는데 이 이제 수로 안쪽으로 배가 들어와 가지고 이쪽으로 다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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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전하게, 음,
그러니까 안전하게 잘 다녔겠지, 그지? 그게 몇백 년 동안 쓰던 게 지금도 쓰고 있는 거야.
음,
지금은 이제 물자 수송을 하는 게 아니라 뭐 관광용, 어, 지역민들 왔다 갔다 하고, 어, 교통수단, 그 다음에 물자 수송, 이제 외국의 뭐 큰 어떤 배들은 이제 안 들어오고, 어.
음, 관광용으로, 어, 어, 왔다 갔다 하는 교통수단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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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오고, 어, 어,
야, 지금 고급 아파트가 될 수 있다.
그러게, 아파트인데, 이렇게 섬이 돼 있네, 진짜.
어.
섬으로 돼 있네, 어, 섬으로 돼 있네.
섬이지, 그지? 예. 어.
이게 다 섬에 있는 겁니다, 아파트들이.
어. 아마 그게 섬유로 생긴 것 같아.
음. 그래, 섬 위에다가 이렇게 생긴 건데, 어, 좋은 아파트인데, 근데?
이렇게 우리로 치는 거 여의도.
어, 어, 어.
<laughs> 코치 입구에 왔습니다. 여기 상가가 주디오, 주디오 상가가 큽니다. 요 안에 스타벅스가 있다고 합니다.
응,
피트니스도 있네.
응.
어,
저 옆에 있네, 스타벅스.
어, 저기 스타벅스였나? 내가 이 차려 놓고 요 일대 한번 봐야 되겠다.
요거네. 어, 어.
어디 저 안에 차박할 게 있는가?
어, 근데 되게 작은데?
작나? 들어가 보지. 이 층도 없나?
이거 없네. 아, 있다, 이 층 있어. 이 층 가봐.
아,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Hello. 어, 여기는 이렇게 애들 축구하는 데도 있습니다. 오, 여기 시설 같은 게 좋네요. 오, 잘하는데. <laughs> 이렇게 클럽 축구하는 데도 있고, 어, 옆에는 또 다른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먹을만 합니다. 어, 여기는 상가가 큰 게 있습니다. 주디오 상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스타벅스는 저 끝에 있고요. 스타벅스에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해가 질 무렵인데도 어, 이게 공기가 후끈후끈합니다. 이게 아직 안 시원해요. 어, 후둑, 후둑지근 해가지고 안 시원합니다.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쉬고 나 저녁에 한번 잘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Mm, mm. Early in the morning, before the sun appears, before the world has even stirred, let's get out of here. We don't need to hurry, the road ahead is clear. Let's follow the coast as far as it goes, or until we disappear. That gives me an idea. Let's get lost together. Mm. Let's go chase that postcard. Wish you were here, weather. Let's get lost together. Mm. 'Cause if we don't, I know that I won't even last another year. Mm.